우린 동방으로 향했죠. 산을 넘어 부서진 땅의 광활한 사막으로요. 며칠이 지나자 동행자는 자기 얘기를 해주더군요. 한때는 위대한 전사였지만 이제는 어둡고 비밀스러운 짐이 자신을 짓누르고 있다고요. 우리는 메마른 황무지를 끝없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오래였는지는 모르겠군요. 그저 항상 지평선 너머로 어두운 구름이 우리를 뒤따르는 느낌이었죠. 마침내 여정이 끝났고 우린 마지막 능선을 올랐죠. 그 아래에 목적지가 보였습니다. 빛나는 보석, 루트골레인과 그 너머의 바다 말이죠. 마지막 밤 우린 야영했습니다. 따스한 사막 바람이나 바닷소리 때문인지 전 몇 주 만에 처음으로 잠들었지요. 다시 꿈이 찾아왔지만 분명 제 꿈은 아니었죠. 제가 본 환영은 위대한 자 마법사 탈라샤였습니다. 당신도 있었죠, 티리엘. 그 꿈에서 분명 당신을 봤습니다. 그와 동료들은 세계에서 풀려났던 파괴의 군주 바알을 궁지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악마를 성스러운 돌 안에 봉인하려 했지요. 하지만 계획이 실패하자 탈라샤가 자신 안에 악마를 가둬 봉인을 완성하겠다며 나섰지요. 그는 동료들에게 자신을 무덤 안에 속박한 뒤 모래 아래 묻을 것을 지시했고 그곳에서 영겁의 시간 동안 악마와 싸우게 되었지요.
내가 뭘 찾는지 알겠지, 마리우스. 그건 내 형제다. 지금 자둬라. 동이 트면 출발할 테니.
다음 아침 우린 언덕을 넘어 루트골레인으로 향했죠. 그땐 몰랐습니다. 그곳에 어떤 공포가 기다리고 있는지.
안녕하시오. 반갑소, 고귀한 여행자여. 난 루트골레인의 영주 제르힌이라오. 아름다운 항구 도시에 온 것을 환영하오. 교역단이 다시 서부 통로를 드나들 수 있다니 기쁘구려. 얼마 전부터 우린 정체를 알 수 없는 악마들로부터 공격받고 있어. 이상한 일이오. 모든 건 어둠의 방랑자가 탈라샤의 무덤을 찾아 이곳을 지나가며 시작되었어. 바알의 감시자인 탈라샤가 정확히 어디 묻혀 있는지는 모르지만 사막 깊숙한 곳 어딘가라는 건 확실하오. 주민들 사이에는 무덤에서 일어난 망자와 달밤의 모래 언덕에 숨어있는 끔찍한 괴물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어. 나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직접 목격했소. 그래서 난 안전해지기 전까지 항구를 폐쇄하고 상선을 정박시킬 것을 명했지. 선술집 주인 나트마가 그대에게 중요한 일을 맡길 것이오. 도시 반대쪽에서 한번 만나보시오. 나는 궁전으로 돌아가겠소. 미안하지만 궁전으로 그대를 초대할 수는 없소. 지금은 어수선한 상황이니. 그대는 매우 유능한 것 같소. 하지만 내가 아무에게나 비밀을 공유하지 않는다고 섭섭해하지 마시오. 소문 때문에 주민들이 공포에 빠져선 안 되니. 마법용품을 거래하려면 드로그난이나 라이샌더에게 가보시오. 드로그난은 현명한 데다 마법과 고대 전승에 대해서 따를 자가 없지. 불쌍한 라이샌더는 귀가 거의 먹었지만 믿을 만한 약제사요. 서쪽으로 다시 가려거든 와리브에게 부탁하시오. 파라는 정직하고 뛰어난 방어구 장인으로 상처를 치료해주기도 한다오. 엘직스는 여관 주인으로 물건을 거래하기도 하오. 그레이즈는 루트 골레인의 관문을 지키기 위해 고용된 용병 대장으로 도시의 치안을 유지하고 있어. 물론 다른 이들도 있어. 오가며 대부분 만날 수 있을 테니 주변을 잘 둘러보시오.
안다리엘이 죽었으니 돌아가서 자매들에게 물건을 공급할 수 있어. 이곳의 거래가 끝나면 언제든 수도원으로 돌아갈 수 있지. 같이 가려거든 말하시오. 여기서 동쪽으로 가려면 배를 타야만 하오. 메시프 선장의 작은 상선이 부두에 정박해 있을 거요.
반갑소. 난 이 배의 선장인 메시프요. 쌍둥이 바다의 항구들을 순회하며 서부 원정지의 왕의 항구에도 들른다. 최근에는 아예 항해를 못하고 있어. 제르인의 명령으로 유사시에 대비해 정박하고 있지.
사막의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마을은 안전한 이유가 궁금하리라 생각하오. 뭐 그건 마을 경비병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들은 모두 궁전 지하에 있지. 제르인은 이 주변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나와 내 용병들을 고용했어. 우리 몸값이 비싸지만 이 불모지에서 가장 뛰어난 실력을 갖췄지. 게글라시는 훌륭한 전사이지만 싸움에서 물러설 줄을 모르오. 언젠가 그 긍지 때문에 목숨을 잃을 수도 있겠지.
아, 왜 자꾸 날 귀찮게 하는 거지? 그레이즈가 여길 물샐 틈 없이 지키고 있는 모양이야. 나였어도 잘 해냈겠지만 이미 여러 전투에서 내 용맹을 증명했지. 파라가 만취한 불안당을 상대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동작이었어. 어디 출신이든 싸우는 법을 제대로 익힌 건 분명해.
저는 고대의 종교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오래전 동부 쿠라스트 사원에서 자카롬의 성기사로 수행하기도 했죠.
강인한 모험가로군. 나도 젊었을 때는 잘 나가는 건달이었다네. 이 사막 지역 역사상 가장 충포한 도적단을 이끌었었지. 하지만 요즘은 이 여관을 운영하며 말썽은 최대한 피하고 있다네. <laughs> 모험을 하던 시절은 이미 과거의 이야기라네.
자네를 어떻게 믿지? 응? 쥐새끼 같은 여관 주인 엘직스처럼 교활할지도 모르잖아. 하지만 물약이 필요하다면 만들어줄 순 있네. 돈을 낸다면 말이지만. <laughs>
또 뵙죠. 기대는 하지 않지만 절 도와주실 수 있다면 좋겠어요. 도시 하수도에는 인육에 굶주린 끔찍한 괴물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 괴물은 제 아들과 남편을 비롯해 수많은 사람을 죽였죠. 놈을 처치해 주시면 보수를 드릴게요. 하지만 이미 많은 이들을 잃었으니 부디 조심하세요. 하수도는 거리 위 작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괴물은 도시 아래 지하굴에 둥지를 틀었어요. 놈이 제 남편과 아들을 죽였죠. 입 밖에 내는 것조차 버겁네요. 엘직스와 전 합의점을 찾았죠. 그는 술과 유흥을 원하는 여행자를 보내오고 전 침대가 있는 여관으로 돌려보내죠. 숙박료를 가진 물건으로 대신하기도 해요.
호라드림은 죽은 고위 마법학자들을 미라로 만들고 사후에도 스스로 묘지를 지킬 수 있게 주문을 불어놓곤 했다네. 왜 이들 중 하나가 그토록 해를 끼치고 있는지 모르겠네. 드로그난이나 파라라면 뭔가 알고 있을 걸세.
아트마는 착하고 정다운 여자이지만 절망과 증오에 굴복하진 않을까 걱정됩니다. 당신이 말한 괴물은 사막 아래 묘지에 묻힌 고대 호라드림 미라로 보입니다. 미라가 자기 안식처로부터 그토록 멀리 오는 일은 드문데 말이죠. 이 괴물에게서 안식을 얻지 못한 사악한 영혼이 느껴집니다.
괴물이 신체를 노린다고 들었는데 그걸 먹는 건가? 으, 끔찍하군.
내가 알기로 하수도 입구는 두 곳이요. 그중 하나는 이쪽 부두 아래 물가에 있어. 내 배에서도 바로 보이는 위치라 매일 밤 그곳을 주시하고 있어.
내가 듣기론 괴물이 희생자의 몸뚱어리를 찢어버리려고 죽인다고 하더군. 하하, 그건 내가 용의자일 가능성이 적다는 얘기 아니겠나.
난 그 악마에게 당해 하수도 위로 올라온 희생자들의 시신 몇 구를 직접 발견했어. 대부분 사지 일부나 머리가 없었고 항상 가죽이 벗겨져 있었어. 그 괴물은 처음엔 밤에 마을을 습격했어. 그때 아트마가 가족을 잃은 거요. 지금은 하수도 위에 방어벽을 쳐 놈을 가두어 놓았어. 땅 위는 안전하오. 하지만 간혹 영웅이 되고 싶어하는 얼간이가 사냥 장비를 가지고 하수도로 내려가곤 하지.
우린 다시 살아났다.
마나가 부족해. 정말 어리석은 괴물이군.
복수는 달콤하면서도 씁쓸하다고들 하지만 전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 제 무한한 감사와 더불어 다른 주민들에게 당신 얘기를 해두었어요. 상인들도 감사의 표시로 각종 상품과 용역을 저렴하게 제공하기로 했답니다. 아, 제르히님이 당신을 기다리시더군요. 궁전 앞으로 가보세요.
잘 가시오. 그대의 실력과 용기에 대해 익히 들었소. 그대라면 지금껏 다른 이들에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해도 괜찮겠지. 드로그난과 난 얼마 전 이곳을 지나간 어둠의 방랑자가 디아블로였다는 결론에 도달했어. 드로그난은 디아블로가 찾는 곳이 탈라샤의 비밀 무덤일 거라 믿고 있어. 그곳에서 탈라샤는 대악마 바알을 봉인했다고 하고. 그대는 디아블로를 찾아 도시에 닥친 끔찍한 악을 종식해 주시오. 드로그난은 현명한 사람이니 분명 탈라샤의 무덤을 찾는 방법을 알려줄 수 있을 것이오. 진정한 무덤을 찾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것이니 만반의 준비를 마쳤길 바라겠소.
젊은 원소술사여, 환영하네. 도시 밖의 끔찍한 괴물들을 상대할 실력을 갖췄길 바라네. 경험이 적은 마법사가 홀로 상대하기엔 악이 너무 강력할지도 모르니. 난 드로그난이라 하네. 자네의 상황을 잘 알고 있지. 내 물건들을 꼭 한번 살펴보게. 자네 말이 사실이면 라다먼트는 산자의 육체로 미라가 된 자신의 시체를 되살리는 데 필사적인 모양일세. 정말 특이한 일이지. 언데드의 정신 속 유일한 목적을 바꾸려면 엄청난 마력이 필요하거늘. 내 지식을 초월한 어떤 힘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다네.
당신이 아트마와 우리 모두를 도와주셨으니 저 또한 당신을 돕겠습니다.
잘했어. 그 괴물의 울부짖는 소리 때문에 밤마다 배에서 깨곤 했다오. 이제 좀 편히 쉴 수 있겠군.
라다몬트를 처치했어? 참으로 잘했어. 용병으로 일할 생각이 있다면 언제든 고용해주겠어.
내가 도적단을 거느렸을 때 고대 묘지의 수호자 중 하나와 싸운 적이 있네. 놈들이 만만한 상대가 아닌 걸 알기에 자네에게 경의를 표하네. 아트마에게는 얘기했는가?
워, 타락한 라다먼트라고? 의자에서 여러 번 떨어져도 날 타락한 개글라시라고 불러주진 않던데. 끼케야 털썩한 개글라시 정도였지. 응? <laughs>